지역 양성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식 그리고 생각하는 바를. 저희 이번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에 총 11개과 47개의 팀이 참여를 하여서 정말 다양한 학과에서 다양한 아이템들이 나왔습니다. 이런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의 취지에 맞게끔 어떤 지역사회에 맞는, 지역사회에 필요한, 산업체에 필요한 그런 아이템들을 창의적으로 내준 데 대해서 상당히 감명을 받았고요. 앞으로 있어서도 저희 LINC 사업단에서는 학생들에게 더 나은 방향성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사업단으로서의 기능, 역할을 수행할 계획입니다.
캡스톤 디자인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학창 시절에 한 번 내지 두 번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도전해서 함께 연구하고 토론하고 또 즐겁게 찾아다니면서 발굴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로 본인의 지식과 경험을 뛰어넘는 그런 창의적인 결과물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임산부와 비만 그리고 노인, 허리디스크 그리고 무릎 수술을 해서 무릎 관절 움직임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양말을 신고 걷는 보조기구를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팀원들 모두가 같이 협력해서 도와주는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고 정말 떨리고 그리고 속상한 일도 많았고 좋은 일도 많았고 많은 경험들로 경험치가 쌓이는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먹으면 바로 제주를 느낄 수 있는 풍미가 무엇이 있을까 하다가 톳이 가장 명확하다고 생각해가지고 톳과 저희가 직접 수제로 만든 비스크 스톡을 사용해가지고 제주의 풍미를 느낄 수 있게 제주를 담은 파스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번 대회가 처음이기 때문에 음식을 만드는데 어떤 걸 만들어야 될까 도대체 고민이 참 많아가지고 그것이 가장 어려웠고요. 가장 좋았던 점은 팀들이랑 같이 협력을 하면서 이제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 보고 시행착오도 겪고 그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성장 과정을 배웠던 게 가장 보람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그거를 실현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분명 준비된 게 그렇게 막 많지도 않고 그냥 시행착오만 많이 겪었을 뿐인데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처음 나왔는데 대상을 얻을 수 있는 걸 통해서 일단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것이 가장 좋다고 후배들에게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캡스톤 디자인 화이팅!
캡스톤 디자인 화이팅!
캡스톤 디자인 화이팅!
캡스톤 디자인 화이팅!